오늘은 상당히 괜찮은 짱뽕 전문점을 다녀왔습니다. 안녕하세요. 원필름입니다. 고양시 문봉동에 상당히 괜찮은 짱뽕 전문점이 있다고 해서 방문하였습니다. 점심시간에만 영업을 하기 때문에 먹기 힘든 곳이기도 합니다. 웨이팅도 기본으로 있는 곳이고요. 파주 짱뽕 1981입니다. 파주에서 영업을 하다가 2020년에 지금의 자리로 이전했다고 합니다. 현지인 분들에게 소문난 짱뽕 맛집인데요. 정말 손님들 많아서 놀랐습니다. 평일 오후 1시 30분 전에는 가야지 안전하게 식사를 할수 있습니다. 주차는 식당 앞으로 편하게 할수 있습니다. 영업시간은 오전 11시 반부터 오후 2시 정도까지고 일요일은 휴무입니다. 식당 내부는 테이블 속으로 되어 있고 가족분들이 운영하는 것 같았습니다. 식당도 깔끔하고 친절해서 좋았습니다. 오픈 런 하는 걸 추천하는 곳이고요. 짬뽕 메뉴들이 다양하게 있고 짜장면과 군만두도 있습니다. 원산지 표시도 잘 되어 있습니다. 바로 조리하기 때문에 음식 나오는데 시간이 좀 걸리는 편입니다. 테이블에 물이랑 있을 것다 있고, 옆 서랍에 물티슈랑 있어서 좋았습니다. 자리에 앉으니까 단무지랑 양파부터 주십니다. 파주 짱뽕에서 가장 비싼 얼큰 찬악 짱뽕을 주문하였습니다. 차돌박이와 낙지가 들어가 있는 짱뽕으로 매콤하게 먹기 좋은 짱뽕입니다. 맛있게 매운맛이 취향에 잘 맞아서 정말 마음에 들었습니다. 차돌박이도 진짜 차돌박이로 들어가 있고 귀여운 사이즈의 낙지도 들어가 있습니다. 양이 상당히 많아서 정말 배부르게 식사하기에도 좋습니다. 낙지랑 먹기 좋게 잘라줬고요. 본격적으로 찬악 짬뽕을 먹어줬습니다. 짬뽕의 면발도 적당히 쫄깃하면서 맛있고 얼큰하니 마음에 쏙 듭니다. 짬뽕이 텁텁하지도 않고 깔끔하면서도 딱 떨어지는 맛이 일품입니다. 오랜만에 상당히 수준 있는 짬뽕을 맛보는 것 같습니다. 돈이 아깝지 않은 얼큰 찬악짬뽕이고요. 자주 먹고 싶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파주짬뽕 1981 여기는 많은 분들이 짬뽕, 차돌짬뽕, 낙지짬뽕을 먹는데요. 짱뽕이 맛있다고 소문날 만한 곳입니다. 내용물도 풍부해서 밥 말아서 먹어도 좋을 것 같고요. 누구나 만족스럽게 짱뽕 한 그릇 맛볼 수 있는 곳입니다. 그냥 짱뽕도 맛있지만 차돌이나 낙지가 들어가면 더 맛있는 짱뽕을 맛볼 수가 있습니다. 짱뽕이 아주 마음에 들어서 이번에는 짜장면은 어떨지 궁금해서 갔습니다. 매운 짜장 곱빼기로 주문했고요. 아침부터 이거 한 그릇 먹고 싶은 날이기도 했습니다. 다진 고기가 들어가 있는 유니 짜장 스타일이고요. 곱빼기답게 양이 아주 많습니다. 면발도 보기 좋게 들어가 있고 먹기 좋게 바로 섞어 줬습니다. 와, 근데 이거 얼큰 짬뽕보다 더 매운 맛이 느껴집니다. 단맛이나 느끼한 맛을 느낄 수가 없는 매운짜장입니다. 고기가 씹히는 것도 좋고 꽤 중독성 있는 맛이 있습니다. 근데 먹을수록 매운맛이 올라오는게 혈압도 같이 올라갑니다. 그냥 짜장을 주문했어야 했나 하는 생각도 들고요. 짬뽕을 드시는 분들이 순간 부럽기도 했습니다. 문산 은하장보다 더 매운짜장입니다. 제가 매운걸 좋아하는 편인데 이날따라 유독 맵게 느껴졌습니다. 그래도 땀 흘리며 매운짜장 곱배기 한 그릇 잘 먹었습니다. 고양시에서 꼭 가봐야 할 짬뽕 맛집입니다. 영상 재미있게 보셨으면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